大家好，中国语听音训练现在开始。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국어 청음 훈련 시간입니다. 下面请大家听读两遍后，把你听到的词语在后边括号里打个对号. 그럼 다음 단어를 듣고 들은 단어를 괄호 안에 표시해 주세요. 请大家仔细听好。 잘 들어주세요. 1번 一只，一只。 2번 年纪，年纪。 3번 一边，一边。 4번 歇歇，歇歇。 5번 生气，生气。好， 그럼 우리 다 같이 해보면서 자기 선택이 맞는지 한번 체크해 봅시다. 네, 그럼 1번부터 一只，一只。 네, 大家选对了吗？ 두 번째, 年纪，年纪。 3번 一边，一边。 4번 歇歇，歇歇。 5번 生气，生气。大家选对了吗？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다시 들어보면서 다음 단어의 뜻을 한번 알아봅시다. 1번부터 一只，一只， 한 마리.
예, 닭 한 마리, 오리 한 마리, 一只鸡, 예, 一只羊,一只鸡,一只羊,什么一只鸭都可以哈. 동물을 할 때, 예, 한 마리, 닭 한 마리, 오리 한 마리, 양 한 마리 이렇게 할 때 쓰이는 겁니다. 예. 一直, 예, 一直, 예, 줄곧, 예, 계속, 계속, 예, 여기에서 왜 일성인데 사성으로 읽지요? 예, 여기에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왜 일성인데 사성으로 읽는가? 예, 숫자 1 뒤에 일성, 이성, 삼성이 올 때, 예, 1은 사성으로 읽습니다. 예. 즉, 뒤에 1 뒤에 일성이든지 이성이든지 삼성이 올 때는 앞에 1은 사성으로 읽기. 예, 잊지 마세요. 예. 一只,一只, 一直,一直, 예, 줄곧 계속. 예, 두 번째 거. 年级,年级, 예, 학년, 학년, 예, 1학년, 2학년 할 때 학년, 2年级, 2年级, 예. 年纪,年纪, 연령, 예, 나이, 예. 年纪多大啦? 예, 연세가 얼마시죠? 예, 이렇게 물을 때. 3번. 一边,一边, 예, 한편으로, 한편으로, 예, 한쪽, 예, 예, 一遍,一遍, 예, 한 번, 한번 읽어보세요. 读一遍,读一遍, 예, 이렇게 할 때 한 번, 예. 그럼 여기서 또 나타났죠? 예. 一边,一边, 이게는 일성인데 사성으로 발음되네요. 예, 그리고 밑에 거는 예, 한 번, 한 번 할 때 어떻게 읽죠? 예, 뒤에 사성이 올 때 앞에 발음이 어떻게 되는가 한번 들어봅시다. 이변, 예, 이성으로 되네요. 예, 그럼 여기에서 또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예, 즉, 일성이 뒤에 사성이 올 때, 예, 어떻게 읽는가 하면 일은 예, 이성으로 읽습니다. 예, 请大家注意啊. 예, 여기에서 주의하세요. 그러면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一边,一边,一遍,一遍. 예, 4번. 歇歇,歇歇. 예, 이거는 경성입니다. 예, 경성으로 짧게 읽습니다. 歇歇. 예, 잠깐 쉬다, 쉬다, 휴식하다, 예, 쉬다, 휴식하다. 예, 밑에 거, 写写,写写, 예, 쓰다, 예, 쓰다. 여기에서 삼성과 삼성이 연이어 올 때 앞에 삼성은 뭐로 변한다 했죠? 앞에서 배웠죠? 예, 이성으로 写写,写写, 예, 쓰다, 문장을 쓰다 할 때 谢谢,谢谢, 예, 감사하다, 예, 감사하다, 고맙습니다. 예, 그럼 5번 生气,生气, 예, 화내다, 성내다, 예, 他生气了, 예, 그는 화내다, 화냈다. 예, 他不知道为什么又生气了. 그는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데 또 화냈어요. 예, 又生气了, 또 화냈어요. 두 번째 거, 升旗,升旗, 예, 국기를 게양하다. 升旗仪式, 게양식. 예. 升旗,升旗. 예, 이 뒤에 이거는 반삼성으로 읽습니다. 반삼성, 예, 삼성인데 앞에 성자 붙을 때는 升旗,升旗, 예, 솟다, 천천히 오르다.
네, 천천히 오르다. 예. 그럼 방금 제시한 이 몇 가지 점에 대해서 잘 주의하면서 발음이 어떻게 변하는가에 대해서 잘 기억해 두세요. 예. 그럼 다음 단어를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예, 잘 들어주세요. 예. 一只，一只，一直，一直。 예. 두 번째, 年纪，年纪，年纪，年纪。 다시 한번, 一边，一边，一遍，一遍。 4번, 谢谢，谢谢，谢谢，谢谢，谢谢，谢谢。 예. 다섯 번째, 生气，生气，升旗，升旗，升旗，升旗。 예. 好，今天的中国语听音训练到此结束。여러분 다음 시간에 再见。